기도가 왜 중요할까요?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예배, 전도, 선교, 구제, 봉사 해야 될 일 참 많이 있습니다. 봉사만 한번 살펴보더라도 교통봉사도 해야 되고 주방봉사 해야 되고 안내봉사 해야 되고 수전봉사도 해야 되고 봉사할 거 참 많이 해서 참 많죠. 필요한 것들이 많아요. 우리는 여기서 필요와 중요에 대한, 중요한 것에 대한 차이점을 한번 찾아봐야 돼요. 필요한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느냐. 예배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봉사하는 이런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예배도 전도도 선교도 구제도 봉사도 절대 할 수 없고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기도의 중요함을 몇 가지로 요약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마음 깊이 새기고 기도를 통해서 신앙의 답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첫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할 마음이 생긴 이유가 다윗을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 거야. 이 약속을 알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귀를 여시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라는 히브리의 원문을 살펴보면 당신이 당신의 종의 귀를 벗겼나이다 이런 말이에요. 즉 하나님이 다윗에게 귓속말을 해주기 위해서 다윗의 귀에 덮인 이 머리카락을 들어 올리는 그 장면, 그걸 시각적으로 표현한 비밀한 것을 소상하게 알려준다는 것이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귓속말을 할 때 귀만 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손을 대고 얘기하거나 머리카락이 있으면 머리카락 이렇게 들고 얘기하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행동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귀를 덮여진 머리카락을 열고 귓속말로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완성된 계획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응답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기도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기도가 중요합니까? 필요한 것들은 많아요. 필요한 것들은 우리 삶 가운데 많아요. 그런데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냐 이겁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많죠. 책도 필요하고요. 참고서도 필요하고 연필도 필요하고요. 다 필요하죠. 또 시험 보는 날까지 아프지 않게 해서 체력도 필요하고요. 건강도 필요하고 많이 필요하죠. 그런데 뭘 해야지 시험 점수가 잘 나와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체력을 키워놓고 좋은 연필 사다 놓고 좋은 참고서 사다 놔도 중요한 공부를 하지 않으면 시험 점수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도 필요와 중요를 잘 구분해야 돼요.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필요한 것은 많죠, 교회에도요. 그런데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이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기도하면 네가 상상했던 것보다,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네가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 네가 알 수도 없는 것을 채워준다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기도하시면 돼요. 할렐루야. 둘째, 기도는 영적 교제의 통로가 되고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이사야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기서 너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너희. 이스라엘을 포함한 모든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지금 저와 여러분까지 다 포함된 얘기가 말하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을 하시고자 하신 그 일은 어느 한 개인이나 어느 한 민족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제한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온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남녀노소 빈부귀천 권력자든 빈민이든 약한 사람이든 강한 사람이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영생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면 성령 충만해서 세상의 유혹을 능히 이기고 예수님과 영적 교제의 통로가 열려지는 거예요. 기도하면은요, 기도의 자리에 눈을 감고 가만히 있으면은요, 느끼신 분도 있었겠, 있으시겠지만 마음속에 하나님의 세면 음성이 들려질 때가 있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 형편과 처지를 내가 지금 알고 있다. 끊임없이 기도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래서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길을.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니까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사람의 숫자 보지 아니하시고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이 모여서 주여, 주님 사랑합니다, 만나주세요 기도하는 그곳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를 사랑을 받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찾으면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면 나도 너 사랑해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예수 안의 삶으로 영적 교제가 이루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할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해준다는 것은 이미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으로서 성도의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옆에 계신다는 것은 네가 말하는 대로 내가 해줄게. 한번 구해. 필요한 곳이 뭐야. 단 육신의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은 주지 않아요. 하나님께 합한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그 기도를 들을 때는요 언제 어느 곳에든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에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요 예수 안에서 기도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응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향한 바른 변론의 기도를 하면 은혜의 통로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마시고요. 기도 제목이 하나 딱 생기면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게 바른 변론의 기도예요. 변호사가 변론을 하러 와서 엉뚱한 소리 하면은요, 그 재판은 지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엉뚱한 기도하면은요, 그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바른 변론의 기도. 먼저 그 나라와 의를 위한 기도부터 시작해서 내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염려를 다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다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른 변론의 기도라는 주인공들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는 담대함을 얻게 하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 기자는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기도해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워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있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낙망하고 넘어져 곤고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계획된 대로 됩니까? 계획 세운 대로 안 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생각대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준비했는데도 내 계획대로 잘 안 될 때 있어요. 그래서 또 낙망하고 힘들 때 있죠. 그럴지라도 성도가 기도라는 무기를 잊지 않고 작은 소리라도, 어떤 때는요 너무 힘들어서 기도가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기도가 안 나올 때, 너무 아파서 목소리가 안 나올 때 있어요. 그럴지라도 때를 따라서, 때를 잘 맞춰서 적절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다시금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주여, 아버지, 고통스러워요. 속으로라도 마음속으로라도 간절히 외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오시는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힘이 생겨요. 처음에 기도가 안 돼서 너무 힘들어서 기도원에 찾아가서 아버지 소리가 안 나오고 주여 소리가 안 나올 때 마음속으로 나왔어요. 아버지 나왔어요. 기도하러 왔어요.
이렇게 마음속으로 하면은요, 그 다음날 되면 힘이 생겨요. 주여! 힘이 생겨요. 그러나 하나님은 새 힘을 주셔서 막 그냥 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보좌 앞이 그거 아닙니까? 또한 기도의 자리는 아주 중요한 게 회개할 수 있는 자리, 회개할 수 있는 자리. 다시 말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회개한다면 반대로 말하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간지 알지 못하는 죄인이에요. 선악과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늘 탐심 가운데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세상 것 바라면서 기도하지 않고 살 때는 그게 죄가 죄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기도하면은요, 기도의 자리에 앉으면은요, 작은 죄부터 생각나요. 옛날에 있었던 죄부터 생각나요. 그래서 회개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만화책 훔쳤던 거 생각나더라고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기도하니까 그 다음부터 또 참외 훔쳐본 것도 생각나고 다 생각. 밤새도록 기도해도 회개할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저만 그럴까요? 하나님의 백성도 다 똑같아요. 죄가 생각나요. 그래서 죄가 생각날 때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죄가 생각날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면 하나님께서 임해하시고 그것을 깨끗하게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어제 있었던 일 묻지도 않는, 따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의인은 없습니다. 그 말은 죄인, 죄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 없다는 사람이 가장 큰 죄를 범하는 겁니다. 나는 죄 진 적 없어. 이 사람이요, 가장 큰 죄를 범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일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죄 없어. 나는 법 다 지키고 살았어. 죄 짓고 산 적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처음과 끝이고 못하시는 것이 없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인정하십니까? 그런데 딱 한 가지 하나님 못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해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해요. 그런데 나는 죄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사람 만든다고 하는 것이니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에덴 동산의 그 선악과의 사건에 원죄가 물려받아서 그 원죄로 말미암아 자범죄로 우리는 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과 섞여 살아갈 때에 기도가 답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시험 문제가 나왔는데 답을 적지 못하면 가위표잖아요. 정답을 적어야 동그라미 받잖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 해야 될 일들을 정리해 나가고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기도가 답이에요. 기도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기도해야 영적인 통로를 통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죄가 생각나고요. 회개할 수 있으며 회개해야 용서함을 얻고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향해서 담대함으로 세상을 능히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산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바라기는 이제 기도의 중요성을 알았으니까 기도합시다. 꼭 교회에 나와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날 때 기도하는 거예요. 신호등에 서서 그냥 혼자 기도가 생각나면 신호등에 서서 그 순간 잠깐의 시간에도 기도하는 거고요. 내가 일터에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일어나서 기도가 생각나면 기도하는 거예요. 왜? 기도가 답이니까. 기도로 모든 문제를 풀어내고 기도함으로써 답을 얻어서 한 걸음 한 걸음 천성을 향해 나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